자, 삼십 번입니다. 마음 단단히 먹고 한번 따라와 보십시오. 어, 상당히 좋은 문제였습니다. 어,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문제였고 이미 알고 있는 것들을 적절하게 조합할 수 있는 역량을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어, 여러 조건들이 있는데 한 번에 해결하려고 하면 절대 안 되죠. 적어도 십오 분 정도 예상하고 어, 그 이상 시간을 투자할 생각을 하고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사, 익숙한 함수가 하나 나오네요. 삼 차 함수. 그래서 아, 에프엑스는 엑스세제곱 브라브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우선 생각할 그래프는 삼 차 함수의 기본 그래프니까 이런 그래프 하나 생각해 볼 수 있고, 뭐 혹은 이렇게 생긴 그래프도 생각해 볼 수 있고, 아예 밋밋한 이런 그림도 가능하겠죠. 자, 그 다음에 해석할 것이 바로 이, 중, 이 부분입니다. 이 g를 해석하는 것이 사실 어, 이 문제의 가장 포인트가 되겠네요. 자, 얘는 누구냐? 얘를 평균 변화율이다 라고 볼 수 있다면 정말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출발이 되겠습니다. 평균 변화율. 직선의 기울기죠. 영, 에프 영 그리고 t, 에프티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 그러면 영, 에프 영은 임의로 아무 점 하나 잡았습니다. 자, 얘가 영, 에프 영이라고 합시다. 그리고는 또 다른 점 t를 영보다 크다, t는 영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연결해 보면 이 점이 t라고 했을 때 t, 에프티 이 기울기가 계속 바뀌죠. 이렇게 맞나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임의의 점 영, 에프 영에서 또 다른 점을 잡아서 이렇게 연결을 해보는 거죠. 근데 분명한 것은 가를 보니까 가의 조건에서 지티의 최소값이 영이다. 어, 그러면 당연히 어디는 안 되겠습니까? 현재 그림상으로. 이 경우는 문제가 요구하는 그래프가 절대 될 수가 없죠. 왜? 영을 만들 수가 없으니까. 두 점을 연결해 가지고. 여기는 두 점을 연결해서 영이 되려면 바로 요 점하고 요 점, 혹은 요 점하고 요 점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죠. 그쵸? 네. 그래서 아, 최소값을 찾는 내용을 임의의 점을 잡았을 때 이제 그래프를 가지고 요, 이 부분을 좀 더 상세하게 한번 어, 해석해 봅시다. 에프엑스 삼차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고 봅시다. 그리고 뭐 일단 x축이 좀 필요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x축을 정하고요. 그리고 y축도 한번 정해 봅시다. 이쯤 됐겠네요. 이렇게 정하고. 자, 편의상 이 점을 이 점을 영, 에프 영이라고 합시다. 그리고 보조선이 하나 필요하겠습니다. 연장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자, 요 점이 이제 영이 되는 점이 되겠죠. 그래서 에프 영, y equal 에프 영이라고 볼 수 있고, 얘가 y는 에프 영입니다. 이제 좌표가 필요합니다. 요 점의 좌표를 뭐 t는 변수니까 뭐 k라고 해볼까요? 됐습니다. 그러면 에프엑스와 에프 영이 영과 k, k에서는 접선, 접선이 되고 있으니까 우리 지난 삼월 모의고사 할 때도 이런 내용을 다룬 적이 있죠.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제로는 삼차항의 계수가 x, 일입니다. x, x 마이너스 k의 제곱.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일 대 이라는 것도 이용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는 당연히 삼분의 k가 되겠죠. 자, 그걸 혹시 모른다 하더라도 얘를 미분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 G prime, F prime X가 지에이다라는 조건이 있으니까 일단 미분을 해서 지에이를 찾아가는 쪽으로 진행을 해봅시다. 얘를 미분을 하겠습니다. F prime X는 미분하면 x 마이너스 k 제곱 더하기 x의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k. 자, 정리합니다. x 마이너스 k로 묶고 정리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k 이렇게 나오겠죠. 네. 앞에서 예상한 대로 요 점에 미분계수가 영이 되는 점이 하나, 둘인데 하나는 k, 하나는 삼분의 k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제 이 식에 대해서 지에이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럼 지에이는 지엑스 혹은 지티에서 x 대신에 어, 변수 대신에, 대신에 대입한 거니까 지엑스를 먼저 한번 찾아봅시다. 지티. 음. 지티는 주어진 이 식을 그대로 가져옵니다. t분의 에프엑스, 에프티 마이너스 에프 제로 있죠? 여기다 t를 바꾸면 되니까 t, t 마이너스 k의 제곱해서 t 마이너스 k 제곱이 바로 지티가 되겠다. 자, 이제 가를 이용합니다. 가 성질을 요 둘의 에, 내용을 가지고 한번 이용을 해봅시다. 지금 이제 중요한 눈은 아닙니다. 다른 눈은 아니고, 자, 요 놈입니다. 요 두 F'과 지티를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풀 텐데, 아, 이쪽으로 옮길까요? 음, 다시 쓰겠습니다. F'x는 삼 엑스 마이너스 k, x 마이너스 k, 지티는 t 마이너스 k의 제곱. 자, 이렇게 놓고 해석을 해봅시다. 가에서 보니까, 아, 나에서 보니까 가가 아니고 나입니다.
나의 성질을 사용을 해서 어, 이것을 만족하는 것은 이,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에프 프라임 에이는 지에이 이게 성립하고 동시에 f prime 삼분의 오가 지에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걸 그대로 쓰면 되겠네요. 그래서 f prime a는 삼 에이 마이너스 k, a 마이너스 k, 지에이는 a 마이너스 k 제곱. 자, 좌변으로 이항을 해서 a 마이너스 k로, 어, 얘가 지에이입니다. a 마이너스 k로 묶으면 삼 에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a 마이너스 k 이렇게 되겠죠. 이게 영입니다. 자, 지금 우리는 어, 이 식을 풀었습니다. 이 방정식을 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여기가 a 마이너스 k 곱하기 k가 없어지죠. 이에이입니다. 어? 그 말은 무슨 말이죠? a가 영 또는 k인데 영은 될 수 없죠. 왜냐하면 삼분의 오보다 크니까. 따라서 a와 k는 같다. a와 k가 같으니까 이거를 지에이식에 대입, 대입을 해보면 지에이의 모양은 a 마이너스 k의 제곱인데 영이 돼버립니다. 둘이 같으니까. 그래서 이제 두 번째 f prime 삼분의 오를 대입합니다. 여기죠? f prime 삼분의 오가 지에이 영 이렇게 되겠네요. 삼분의 오를 대입하면, 자, 여기 삼분의 오를 대입합니다. 그럼 오 마이너스 k, 삼분의 오 마이너스 k, 이게 지에이가 영, 얘가 지에이인 셈이죠. 자, 여기 두 가지를 여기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사용했고 여기서 한번 사용했고, 그랬더니 k 값이 또 나왔네요. 오 또는 삼분의 오. 근데 k와 a가 같기 때문에 따라서 어, k 값으로 합당한 값은 삼분의 오는 안 되고 오만 됩니다. 왜? 얘가 k와 같은데 삼분의 오보다 크니까 k도 삼분의 오보다는 크다. 오호, 복잡하긴 했지만 일단 중요한 변수들의 값을 찾, 아니, 문자들의 값들을 찾아냈습니다. 그럼 다시 쓰면 이제 f prime x는, 자, 여기는 나중에 답 찾는 데 쓰기로 하고요. 여기까지가 이제 두 번째 접근이었다고 합시다. 첫 번째는 그래프를 이용한 거고, 세 번째 이제 요 에이엠을 해석하기 위해서 f prime x를 다시 씁시다. f prime x는 완성됐다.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오, 그 다음에 지티는 티 마이너스 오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에이엠 집합은 어떤 성질을 만족하느냐? f prime x하고 지엠이 같아야 합니다. 그리고 영에서 m 사이인데 m이 들어갑니다. 자, 이건 이 조건 해석하는 게 좀 어렵죠. 자, 일단은 f prime x와 지엠이 같다라고 하는 이 성질은 여기다 m을 집어넣었을 때 같은 값이 나온다는 이야기니까 그냥 단순한 수학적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오는 엠 마이너스 오의 제곱, 이것의 실근이 서로 다른 실근 두 개가 존재하는 m의 범위가 있는지 확인하는 중입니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이십 엑스 더하기 이십오는 엠제곱 마이너스 십 엠 더하기 이십오, 또 이십오 소거되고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 엑스 플러스 십 엠 마이너스 엠제곱이 영인데 판별식을 써봐야 되겠죠. 완전제곱식으로 바꿔도 되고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그러니까 삼 엠 제곱 더 마이너스 삼십 엠. 자, 요거는 삼 엠 제곱 마이너스 삼십 엠 더하기 백인데, 자, 이것에 또 판별식의 판별식을 여러분 좀 헷갈리겠지만 한번 더 써보면 이백이십오, 십오의 제곱 마이너스 삼백 음수입니다. 그 말은 이 값이 항상 양수라는 이야기죠. 모든 m에 관해서 성립한다. 모든 m에 대해서 지금 n of a, m은 두 개다 이거죠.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조건 하에서 이제, 아, 이렇게 되는 조건을 그림으로 한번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네 번째. 일단 X축, Y축 상의 그림을 한번. 자, 에이엠의 조건을 만족하는 에이엠, 집합 에이엠의 원소를 찾기 위해서, 어, 지금 그림을 그렸습니다. F'X, 여기가 y는 F'X입니다. 그리고 얘는 y equal은 지엑스입니다. 이제 지엑스의 모양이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니까 여기 교점이 오죠. 그리고 당연히 여기는 삼분의 오가 되겠습니다. 지엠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냐? 자, 이제부터 m의 값을, 자연수 값을 하나씩 넣어 볼 생각입니다. 자, m이 일이다. 이쯤 되겠죠? 자, m이 일이면 지엑스에다가 일 대입한 것이 지일입니다. 자, 요 값이 지일이 되겠죠. m이 일일 때. 그러면 자, 지엠을 쭉 한번 그어보자. F'X와 지일이 같아지는 점. F'X와 어, 색깔을 좀 바꿀까요? F'X와 지일이 같아지는 엠 일일 때 그런 점은 몇 개죠? 한 개입니다. 한 개. 왜 한 개냐? m보다 작은 범위입니다. 작거나 같은 범위. 그러니까 여기에서 만나는 점은 아닌 거죠. 얘가 m이니까 m보다 작은 쪽이니까 요, 요 사이에서 영과 일 사이에서 영은 안 들어가고 일이 들어가고 요 사이에서 만나는 점은 한 개. 여기죠. 이해됩니까? 자, 그 다음에 m이 이일 때 그럼 에프 프라임 엑스하고 지이를 찾으면 되겠죠. 지이라는 것은 지엑스의 x값이 이일 때입니다. 이쯤 되겠네요. 네, 여기가 지이입니다. 지이입니다. m이 이일 때. 그러니까 이번에도 만나는 점은 지이와 에프엑스가 만난, 에프 프라임 엑스가 만나는 점 여기 하나 있네요. 여기는 안 됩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이보다 작은 쪽의 범위에서 만나야 되니까. 여기 또 한 개. 자, 삼일 때도 동일할 것 같습니다. 삼일 때도 만나는 점은 이쪽이었으니까 하나. 사일 때도 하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하나밖에 없죠. 이쪽은 안 들어가니까 사보다 작거나 같다. 영에서 사 사이. 자, 오일 때 처음으로, 자, 한번 봅시다. 오가 될 때 m이 처음으로 두 점에서 만납니다. 자, 영보다는 크고 오보다는 작거나 같은 그런 점이 하나, 둘, 두 개가 있죠. 오케이. 그래서 m이 오일 때, m이 오일 때 두 개가 됩니다. 그 다음에 m이 육이 되면 다시 또 두 개가 되겠죠. 육이 되면 대략 뭐 이 정도 된다 합시다. 뭐 정확한 숫자는 우리가 잘 모르지만 이게 G, Y는 지육입니다. m이 육일 때 만나는 점이 하나, 둘, 육보다 작은 쪽이니까 가능하죠. 자, 육일 때도 됩니다. 자, 그럼 칠도 될 것이고 언제까지냐? 바로 요 점이죠. 여기가 이십오였습니다. 이 점을 벗어나는 순간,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다고 합시다. 예를 들어서 이 정도가 m이라고 했다. 그러면 만나는 점이 하나, 두 개인데 영보다 작은 쪽이니까 여기는 안 되겠죠. 하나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걸 올, y값이 이십오보다 커지면 안 됩니다. 따라서 경계가 되는 점은 바로 y가 이십오일 때입니다. 이때의 m점을 찾는 것이 마지막 보루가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가 최종적으로 m값이 될 건데 이 값은 들어, 이 값이, 이 값은 들어가진 않죠. 왜냐하면 여기는 빠지니까 영보다 커야 되니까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 아래쪽에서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계산을 하기 위해서 어, F, F prime X, 아, 뭐 G 여기를 대입하면 되겠네요. 그죠? 얘가 지엠, 이게 마지막 지엠입니다. 그래서 여기다 계산할게요. 지엠의 값은 엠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 이십오. 그럼 m은 오 뿔마 오죠. 루트 오니까. 그래서 m이 십 또는 영인데 영은 안 되고 십일 대입니다. 십일 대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앞에까지 구까지는 들어가겠죠. 그러면 칠, 팔, 구는 됩니다. 자, 칠, 팔, 구까지 M의 값을 다 찾았네요. 그래서 총합은 다섯 개니까 칠, 오, 삼십오. 삼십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일단 뭐 아주 무식하게 천천히 다 푼 방법이 있었고요. 두 번째, 원래 이 문제가 의도하는 것이 표하는 것이 평균 변화율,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순간 변화율. 그러니까 아마 평균값 정리 혹은 롤의 정리를 활용해서 풀어라, 아마 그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거까지 해석하기는 여러분이 지금 너무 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요 평균값 정리와 롤의 정리를 이용해서 그래프상으로 해석하는 것도 한번 따로 한번 시간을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수고.